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팀장. 또 이 시간이.
제트 세븐 작전팀.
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안탈. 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안탈 보고드림. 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안탈 보고드림. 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안탈.
Z.
오래된 지식이여, 우리를 유혹에 빠뜨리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자이히라고 해요. 진리의 가호가 함께하길.
건강한 팀에는 약점이 없어야.
오늘날의 대화와 생각을 당신의 단말기에 바치겠어요.